안녕하세요. 책자를 무료로 제공하여 영상과 함께 예습 복습이 가능한 스마트폰 교육을 실천하고 있는 시니어 희망연구소입니다. 우리가 전편에서는 전화가 끊어질까봐 급히 움직여 낙상사고 등 다치시는 경우를 예방하기 위해 전화 자동받기를 꺼두었습니다. 이번 2편에서는 공공장소에서 매너 모드로 전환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3장 2편은 알고 보면 쓸모있는 스마트폰 백과사전 32페이지입니다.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여있는 극장이나 공연장 그리고 회의실에서 갑자기 울리는 전화 벨소리로 인해 주위 분들에게 피해를 주거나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 어떻게 할까요? 예, 영화나 공연, 회의 시작 전에 꼭 매너 모드로 바꾸셔야죠. 한번 내리면 바로 전환이 가능한 아이콘이 있는데요. 진동이나 무음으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공연을 모두 다 관람하셨다면 꼭꼭 벨소리 모드로 다시 전환해 놓으셔야 합니다. 이번 편에서는 벨소리, 진동, 무음을 전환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쁜 목소리로 차분히 설명해 주시는 스마트폰 전문 강사인 나레이터와 함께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2편에서는 공공장소에서 갑자기 벨이 울려 난감한 경우를 경험하셨을 겁니다. 이럴 때는 매너 모드로 바꿔 놓으셔야 하는데요. 어떻게 전환하는지 지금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 가운데 네모 모양을 눌러 홈 화면으로 이동해 주세요. 홈 화면을 위에서부터 한번 쓸어 내리시면 바로 보입니다. 소리가 퍼지는 스피커 모양의 아이콘입니다. 이 아이콘을 누르면 세 가지의 모양으로 바뀌게 됩니다. 첫 번째가 스피커 모양의 벨소리 모드이고요. 두 번째가 스피커가 떨리는 모양이 진동 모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스피커가 어두운 색으로 꺼지는 것이 무음 모드입니다. 벨소리, 진동, 무음을 계속해서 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다 잘 아시겠지만 극장이나 공연장에 가서는 매너 모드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이번에는 벨소리를 바꾸는 기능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가운데 네모 모양을 눌러 홈 화면으로 이동해 주세요. 홈 화면을 맨 위에서 쓸어 내리기를 하시고 오른쪽에 상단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 아이콘을 터치해 주세요.
설정창 화면을 천천히 올려보시면 스피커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 소리 및 진동을 터치하시고 중간에 벨소리라는 항목을 터치해주세요. 그럼 아래에 여러 가지 벨소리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평온한 Sunrise 벨소리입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다음은 아래로 내려가다 보면 즐거운 잼잼을 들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 아주 옛날 전화벨 소리인데요. 레트로 80년 폰입니다. 예, 다양한 벨소리를 여기에서 바꾸실 수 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한 번 터치로 통화 또는 메시지로 바로 이동하는 방법에 대하여 배워보겠습니다. 꼭 여러 번 영상을 반복해 보시고 잘 따라해 주신다면 스마트폰 박사가 되실 겁니다. 하나하나 차분하게 책과 영상을 통하여 따라오시면 스마트폰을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책자와 영상을 무료로 제공하여 예습/복습이 가능한 스마트폰 교육을 지금부터 시니어 희망연구소가 함께합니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